ここに。
일단 RS 하나, 둘, 셋, 넷이죠. 흥. 잠깐만. RS 하나, 둘, 셋, 넷. 여기까지인데.
さて、どうするのだ、指揮 官殿。
싸대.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戦いに溺れようじゃないか。
일단 대기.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근데 만약 여기서 얘, 오, 다행히 일단은 그건 안 들고 오셨어요. 그 뭐냐, 발바닥 지원해주는 거. 그건 안 들고 오셨어. 크루거가 얘한테 만약 바람을 준다. 그러면 좀 많이 슬플 것 같아요.
これぞ神の力。
오오오오.
仰せのままに。
하나, 둘, 셋, 넷. 여기까지니까 일단 여기다가 두도록 하자.
仰せのままに。
땅땅땅땅. 아, 내가 근데 용병훈련만 말렙이었으면 베르나르트가 안 죽을 것 같아서 그냥 RS 앞에 당당히 한번 놔볼 것 같은데 그게 아니어서 쫄려서 못 두겠네요. 쫄려서. 스포왕 페비님 안녕하세요. 그냥 에린 앞에다 놔야겠다. 에린하고 RS 교환되면 그렇게 나쁜 것 같진 않네요. 에린은 앞에다가 두고. 좋아요, 좋아요. 당당당당 당당당당. 하나, 둘, 셋, 넷, 다. 하나, 둘, 셋, 넷. 일단 갈 수 있네. 다음에. 지금 상대는 고민이 많아요. 이 정신 나간 덱을 어떻게 상대를 해야 할지 지금 고민이 많을 겁니다. 그래도 희망은 있습니다. 희망은 있어요. 저의 테센트가 무려 지금 6성이어가지고 엄청 세요. 아마도. 아, 크림조니아? 근데 크림조니아가 다 퇴물이잖아요, 퇴물.
直感を信じろ。
はいよ。
왜 그래? 이거 난 이거 아니라고 본다.
はいよ。
오.
目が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나도 바람 또 자지. 그지 않겠니? 나도 바람. 잠깐만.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잠깐만.
ほう。
나도 바람.
愚かな。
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나도 맞바람. 좋아요. 나도 맞바람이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아주 만족스러워요, 지금. 지금 저는 아주 흐뭇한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 다른 애도 아니고 우리 황제님한테 바람이 떴다라는 거는 엄청나게 기분 좋은 상황이라고 볼 수 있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짧은데.
消えなさい、軟弱者。
기에나사이 난자쿠모노
全力でいけ。全力でいけ。
젠야크데이케! 덤벼라 아레스! 난 너가 무섭지 않다. 엘이 안 죽을 수도 있어. 제가 이때까지 슈퍼 빅데이터로 에린한테 아레스로 꼬라박았던 데이터로 살펴봤을 때는 안 죽은 경우가 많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안 죽을 수도 있어. 이게 다섯 칸이지. 짧은데.
あなたのことよ。
面倒事は任せるといい。
하나, 둘, 셋, 넷.
女神の加護も何とやらというぞ。小手調べはここまででいいだろう。
아, 근데 하필이면 빈센트한테 팀킬을 하게 된다. 그가 올 것인가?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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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지금 사실상 다음 턴이면 끝나거든요? 다음 턴이면 경기 흐름이 어떻게 될지 다 결정이 되는 상황이어서 저 진폴스 없어요. 그래서 아마 올 수도 있을 것 같아. 클로테르를 노리는 건가? 아, 일단 최대한 베르나르트 피해서 일단 때린 것 같은데. 아, 한 방에 죽네. 너무하네. 내 캐릭터는 안 죽었었는데.
ここに。
잠깐만.
女神の加護も何とやらというぞ。
아, 이게 근데 클로테르가 얘 평타에 살아남을 수 있을까?
仰せのままに。仰 せのままに。ほう。
아, 클로테르가 살아남을 수 있어야 되는데.
ここに。
さて、どうするのだ、指揮官殿。
지금 얘가 어차피 안 들어가면 얘가 또 잡으러 오니까 들어갈 수밖에 없어.
女神の加護も何とやらというぞ。小手調べはここまででいい。
살아남길 그냥 기도해야겠네요.
女神の加護も何とやらというぞ。
기절은 걸리지 않았고.
面倒事は任せるといい。
이렇게 잡아야겠네. 이게 낫겠는데? 이게 낫겠다. 아이, 근데 그게 뭐졌어. 일단 얘 바람을 제거했기 때문에 뭐 저는 알겠습니다. 자, 자, 자. 오.
消え失せ ろ。
아, 잠깐만. 침묵 걸리나? 침묵 걸리나? 침묵만 안 걸리면 되는데?
消え失せろ。
일단 패시브 스킬 보여야.
仰せのままに。
戦いに溺れようじゃ ないか。
아, 근데 발이 잘렸다. 못 가네.
ふん。
이거 이러면 시그마 잡겠는데?
ふん。
아, 시그마를 그냥 잡아버릴까?
さっさと消えろ。不敬な。
좋아요, 좋아요. 디드리트한테 한 방에 죽으려나? 근데 이 기적의 바다 쓰기는 좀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
신에게는 아직, 아, 근데 클로테르 그건 못 건다. 버프 불가여가지고 이거 버프들은 다 못 거네요. 뭐 어쩔 수 없죠, 그거는. 얘는 어차피 절개명검은 일단 남아있어서 좋아요.
私を 信じて。
일단 기적의 바다 먼저 썼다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베르나르트는 아마 한 방에 죽을 것 같거든요. 잠깐만. 근데 여기서 베르나르트를 안 잡으면 이 베르나르트 때문에 결국 나중에 게임이 터질 수가 있어가지고 베르나르트 말고는 선택지가 안 보이는데? 역시 베르나르트.
あなたのことよ。
いよ倒すという。ここに帝国と女王陛下のおために、ここに
아, 면역이야. 아, 이거 좀 아쉽다.
怪人にキスがいい。
사이니지 찌지와이.
ここに怪人にキスがいい。
아, 근데 이거, 아, 강불 때문에 이거 못 잡는 거 아니야?
消えなさい、軟弱者。
아, 야, 근데 이거 테센트 너무 많이 깎여 있어서.
戦いに溺れようじゃないか。
야, 잠깐만.
さて、どうするのだ、指揮官殿。
한 방에 못 잡는다고 생각해보면 뭐가 더 세냐? 0.3배. 0.3배 똑같네요, 일단. 아, 근데 발이 잘려서 풀 그것도 아니고.
戦いに溺れようじゃないか。
아, 그냥 각성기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天より死を下さん。
그다사이? 아! 아, 안 잡혔어. 안 잡혔다. 일단 다행히 얘밖에 때릴 애가 없네, 일단 디드리트가.
쿠르거도 일단 근데 때리면 죽긴 하겠다, 얘가. 아, 이게 여기서 쿠르거가 잡혔어야 했는데.
これぞ神の力。
天を遮り空を覆わん。
그렇죠, 죽었어.
戦いに溺れようじゃないか。
面倒事は任せるといい。女神の加護も何とやらというぞ。
さて、どうするのだ、指揮官殿。
아,
さて、どうするのだ、指揮官殿。
힐다가 때리러 올 것 같은데. 일단은 이걸 지워야 됩니다. 이걸 지워야 되는데.
女神の加護も何とやらというぞ。
아, 근데 레온하르트 괜히 했다가 디드리트한테 맞고 죽을 것 같아서 섣불리 못하겠는데?
さて、どうするのだ、指揮官殿。
女神の加護も何とやらというぞ。
아!
俺の邪魔をするな。
일단 버프는 지웠는데 살아남을 수 있나? 아, 근데 진 것 같은데? 아까 크루거 못 잡은 시점에서 진 것 같은데? 오, 근데 이거는 안 죽을 텐데?
消えなさい、軟弱者。
차라리 디드리트로 때리는 게 낫지 않았을까?
さて、どうするのだ。さて、どうするの だ、指揮官殿。
이거는 이거 없어지고 난 다음에 때려야겠네. 이거 어차피 재행동 불가죠?
さて、 どうするのだ、指揮官殿。
내가 어차피 선턴이니까 이거는
戦いに溺れようじゃないか。
이 공버프 빠지고 쓸게요. 한 여기쯤에 놓으면 되겠다. 내가 어차피 선턴이니까.
さて、どうするのだ、指揮官殿。
다음에 이 디드리트 한 방에 보낼 수 있니? 아, 그리고 이거 어차피 고정 데미지도 받아, 생각해보니까. 클로테르의 유산은 남아있습니다, 여러분들. 클로테르의 유산. 좋아. 테세트 믿고 있어. 아, 클로테르 믿고 있었다고. 클로테르의 유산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거 피가 깎이고 그 다음 턴에 비치 수정 폭발을 탁탁탁 써버리면 나는 다시 원더로 갈 수 있어. 난 다시 원더로 갈 수 있어.
근데 하필이면 힐다가 기병으로 바꾸기 전에 어떻게 승부를 봐야 할 것 같은데? 이거 기병이면 큰일 났는데? 기병이면 너무 안 죽을 것 같은데?
さて、どうするのだ、指揮官殿。
사대! 가자, 테센트!
どうするのだ。天を遮り空を覆わん。
테센트! 와, 테센트!
天より死を下さん。
근데 너무 약해, 테센트! 난 테센트한테 실망했다. 나는 테센트한테 실망했다. 아, 이건 어차피 뭐 텔레포트로 나오면 되거든요? 근데 기병으로 바뀌었다는 게 좀 문제다.
面倒事は任せるといい。俺の邪魔をするな。
기병으로 바뀌었다는 게 좀 문제네요. 근데 버프 지우면 되잖아. 지울 수 있을까?
戦いに溺れよう。
女神の加護も何とやらというぞ。
아, 이거 근데 단체로 못 맞추니까. 아, 이거 피를, 잠깐만, 이거 2명 이상 맞춰야지 피 차지 않나? 아, 이거 2명, 아, 이게 애가 없으니까 안 되는데? 아, 이거, 일단 기절.
女神の加護も何とやら というぞ。
실력 기절을 한번.
戦いに。
面倒事は任せるといい。
실력 기절?
小手調べはここまででいい。 小手調べはここまででいい。
버프를 지워. 줬어. 지워. 아, 기병 못 지웠어!
さて、どうするの だ、指揮官殿。
야, 기병을 지웠어야지! 아이씨, 야, 이걸 못 지우냐, 이 바보 같은 녀석아.
さて、どうする のだ、指揮官殿。
야, 믿는다, 테센트! 간파! 간파! 믿는다! 아, 가시! 아, 가시! 바보 같은 녀석아!
天を遮り空を覆わん。
와! 망게임. 이거 죽겠네요, 이게. 근데 이러면 그냥 도망가야겠네요.
面倒事は 任せるといい。
아, 근데 도망간다고 해서 이게 해결이 될까?
女神の加護も何とやらというぞ。 女 神の加護 も何とやらというぞ。
다음 스킬 쿨 타임 한번 쓸 수 있는 타이밍까지 한번 도망가봐야 할 것 같은데? 여기 막히면 끝나는데?
女神の加護も何とやらというぞ。
도망쳐. 피를 채울 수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피를 못 채우네.
아유, 대센트 이 멘수 같은 녀석. 오, 풀렸어! 이 자식!
面倒事は任せるといい。
기다리고 있었다! 이 자식 기다리고 있었다! 와. <laughs> 야, 이거 아주 되게 웃긴 상황인데, 이거?
消えなさい、軟弱者。
아, 근데 다시 기병이 됐어. 아, 형, 안 깝칠게. 근데 더 이상 도망갈 곳이 없는데?
面 倒事は任せるといい。
아, 형. 아, 형 잘못했어.
女神の加護も何とやらというぞ。
아, 형, 나 아직 스킬 쿨타임인데?
女神の加護も何とやらというぞ。
아, 형. 잠깐 여기다 두면 괜히 격돌 맞고 저쪽으로 가니까.
女神の加護も何とやらというぞ。小手調べはここまででいいだろ
아, 살아남을 수 있을까? 힘들 것 같은데. 오, 안 때리셨어.
う。女神の加護も何とや らというぞ。
나 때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기절!
小手調べはここまででいい。
기절!
俺の邪魔をす るな。
아니면 기병을 지워야 돼. 아니 대체 너는 지우는 게 뭐야 이 등신아. 아까부터 이 그지 같은 놈의 이 새끼 같으니라고. 아우! 오, 근데 왜 또.
面倒事は任せるといい。女神の加護も何とやらというぞ。
아, 근데 이게, 아, 근데 결국 이러다가 질 것 같은데?
小手 調べはここ ま ででいい。
근데 어차피 이 다음 턴에 곧바로 쓸 수 있는 거 아니냐? 일단 지우개 했는데, 아, 너무 늦게 졌어. 아까 짓고 요번에 평타를 때려서 잡았어야 되는데. 다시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닌가 봐.
消えなさい。私の
우와!
赤。
아, 근데 이분이 너무 참았다. 이분은 너무 참았어. 이분은 너무 참았어, 이거. 그냥 기병일 때 때렸으면 죽었을 것 같은데 참았어, 참았어.